장정욱 의원님이 질문하신 관내 민간 가정 어린이집 지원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의원님께서 잘 파악하고 계셨듯이 우리 구에는 영유아가 많은 만큼 총 사백십사 개의 보육시설이 있고 그중에서는 구십삼, 구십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삼백팔십일 개의 민간 가정 어린이집이 있고 거기에는 이천팔백오십삼 명의 종사자와 그리고 만 육천오백팔십칠 명의 아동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아, 인천 전체에서는 두 번째로 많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이천십삼 년서부터는 영 세에서부터 오 세 무상보육 전면 실시가 되니까 더욱 보육아동도 증가하고 어린이집 지원이 확대돼서 보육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무상보육을 확대한 만큼 예산이 많이 수반돼서 우리 구재정에 큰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 구 예산이 지금 이천십사 년에 작년에 비해서 무려 그 보육 예산은 구백팔십팔억 원으로 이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이번 추경 우리 의원님들이 다루셨지만 오천억 그 가까운 예산 중에 지금 천억 원 예산이 보육 예산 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그런 큰 예산을 지금 보육에서 담당하고 있어서 어, 그런 점에 있지만 또 한편 어, 우리가 그 이런 것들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인천에서는 처음으로 보육만을 전담하는 부서를 어, 또 신설을 했고 또 그 다른 구에서는 하지 않는 명절수당도 칠천만 원이 넘는 원정수, 저 명절수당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또 위생관리비도 오천팔백만 원 지원하고 있는데 물론 뭐 연수구라든가 뭐 더 다른 구에 비해서 어, 더 거기가 또 지원하는 것들이 많겠죠. 어, 그렇지만 어, 우리 예산 아까 규모에서 보육 비중을 보육 예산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로서는 상당히 어려운 중에도 많은 지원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 우리 장 의원님이 걱정하셨던 공공형 지원에 공공형 보육시설에만 지원하고 상대적으로 그러면 민간과 가정은 그런 피해의식이나 좀 열악한 수준으로 되는 거 아니냐 하셨는데요. 우리 국공립 보육이 보육시설이 인천에서 꼴찌입니다. 어, 사실 많은 시민들이 원하는 거는 국공립 보육시설을 더 증대하라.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예산이나 또 부지가 없다는 등의 사유로 해서 삼 퍼센트밖에 확보를 못했는데 그걸 보완하는 것이 공공형 보육입니다. 얼마 전에 에, 그 민간에서 신청을 하면은 그걸 공공형 보육으로 이렇게 전환을 하는데 열다섯 군데가 되고 있는 게 그나마 우리 부평이 시민들이 볼 때는 그래도 그 보육에 대한 질 높은 보육을 하려는 의지가 있다 하는 거고, 또 공공형 보육 쪽에서 어려운 점은 이 국공립 보육시설에 비해서는 상당히 지원이 적게 내려오기 때문에 에, 그런 원하는 어, 질 좋은 환경의 그 기준에 맞추려면 또 운영이 어렵다. 그래서 최소한 이백만 원의 환경 개선비를 이번 추경에 에, 추, 추가로 올린 것입니다. 에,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께서 동의가 되신다면 내년에는 민간이나 가정 부분에서 요구하는 최소의 부분도 또 우리가 점차 확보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구십이 퍼센트의 그 민간 가정 어린이집이 다른 구에 비해서 그리고 바로 또 옆에 있는 인근 부천에 비해서 열악한 상황에 있다는 것은 저희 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교사들이 연수구라든가 뭐 부천으로 빠져나가고 또 아이들도 그쪽으로 빠져나가는 것들이 우리 원장님은 물론이고 우리 구의 안심보육이라는 그런 브랜드에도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어, 우리 어린이집 그 담당하시는 원장님, 대표자, 교사들에게 사기도 안양, 안양시키고 또 시설 지원도 확보해 나가야 된다 하는 게 저희 원칙이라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그런 점에서는 공공형이 이번 순차로 된 거고 이후에 있어서 또 계속 그렇게 우리가 다음 차원으로 지원해야 된다는 것이 이렇게 가지 어린이집들끼리 서로 갈등하고 하는 것은 어, 그렇게 바라보는 것은 음, 그 맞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이렇게 보육 문제에 큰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.